이거, 이건, 이거 못하시나? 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그 다음 어떻게 하냐? 이렇게 요거테 내려서 내리면 하늘 생각하잖아. 실시간 하늘. <laughs> 이런 거. 그냥, 요거 알려드릴게요. 요거 알려드릴게요. 요거. 요거. 아, 다 돼요. 다 알겠죠? 네. 네, 요렇게 거, oh my god. 요 긴 것과 요 손하고 일자가 되게 해주세요. 일자가. 이 상태에서 넣었다가 넣는데 지금 안 들어간 거 같죠? 왠지. 손으로 가린 거 같잖아요. 이게 연기력이 되게 중요해요. 마술은 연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요 연기 가르쳐 드릴게요. method 연기입니다. 처음에 고개를 십오 도 정도 꺾어줍니다. 요 대각선, 대각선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떻게 되냐? 이렇게 했던 거를 십오 도 정도 틀어주고 올리면서 같이 올려주면 오디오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쇼크여도 이렇게 그렇죠. 다 돼요. 여러분들께 연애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만나기 전에 하트를 미리 끄는 거예요. 본인 보는, 보면서 하면 돼요. 거꾸로 된다고. 상대방 보는 거에 맞춰서 하트를, 네? 그리는 거예요. 보세요. 아, 너무, 너무 작아서. 너무 작아서. 아, 그럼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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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크게! 이렇게 대박. 대박. 네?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이걸 보이면서 한마디를 건네는 겁니다.
한 번만 안아보자. 한 번만 안아보자.
하지만 여러분께서 원빈처럼 생기지 않았다. 그러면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예요. 그만해!